됐죠? 준비. 자, 플레이. 좋아요. 자, 분위기 살리고 화이팅. 자, 좋습니다. 아, 까비 까비. 좋아요. 자, 서로 말하면서. 민호야, 니도 항상 어리거든? 키퍼인데 니가 좀 해줘.
언제요?
영우야, 그 키퍼 연습 좀 해. 선수.
진짜요?
어, 니보다 하나 살 형이야, 한 살.
그래서 저기
니 편한 데서 해. 저 구석에서 하든지. 자, 좋아요. 아이, good. Good 패스. 간다, 간다, 간다. 조심, 조심, 조심. 아이, 좋아요. Good 패스. 좋아요. 좀 더. 오케이.
죽어 다시 줘야지.
됐다. 오케이. 코너킥, 코너킥. 좋습니다. 한 번 더 코너킥. 와. Counter attack. 자, 조심. 플레이. 됐다. 어, 까비, 까비. 좋아요, 좋아. 또 가자, 또 가자. 3대2. 아, nice, nice. 좋아요. 골킥. 자, 빌드업하고. 아, 좋아요. 어이. 오, good 패스. 좋아요, 좋아요. Nice, nice. Nice 패스. 자, 좋습니다.
아, 안 다치게. 자, 그린팀 좋아요. 레드팀 좋고. 됐다. 아, 됐다. 아, 까비. 자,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패스 좋아요. 와, 첫 패스 나이스. 됐다, 됐다. 아, 어? 아웃, 아웃, 아웃. 아, 우와, 됐다. 어! 와! 까비. 좋아요. 자, 조심, 조심. 자, 빨간불 할게요. 빨간불. 자, 플레이했습니다. Good 패스. 자, 플레이할게요. 바로 플레이할게요. 플레이할게요. 그냥 할게요.
카메라 없나 카메라.
안 다치게. 아, 까비. 좋습니다. 아, good 패스. 와! 와! 아, nice, nice. 어하이. 6번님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레드 볼. 아, 6번님 좋아요. 아이, good 패스다.
뒤에 뒤에 뒤에.
아이, 코너킥. 자, 됐다. 걸렸다. 됐다. 됐다. 오! 오! 플레이! 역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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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습. 아, good 수비. 다시 또 역습.
3대2. 아, 또 역습. <laughs> 좋아요. 자, 3대2입니다. 3대2. 5대2입니다. 5대2. 어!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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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아, 자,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양팀 다. 자, good 수비 good. 빌드업 좋습니다. 플레이. 됐다. 플레이. 오호이. 오. 됐다. 오, 조심 조심. 자, 플레이. 아, nice 프리턴. 좋아요. Good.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자, 양팀 다 너무 팽팽해요 지금. 됐다. 됐다. 와! 나이스. 자, 플레이, 바로 플레이. 1대0. 자, 그리드 좋아요. 자, 수비 좋고. 오! 오, 살렸다, 살렸다. 오이. 자, 파울. 파울 하겠습니다. 플레이. 아이. 나이스. 아, 좋아요. 오이. 오! 아, nice play, nice play.
아, nice 코너킥. 됐다. 오, nice. 좋습니다. 자, 바로 플레이 플레이. 자, red팀 화이팅. Good. 좋아요, 좋아요. 아, good 패스. 어우. 어이, 플레이. 오! 아, 까비. 오! Nice, nice. 좋습니다. 자, 2분 대 키퍼 체인지입니다. 준비 또 플레이. 자, red팀 화이팅! Nice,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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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good 패스. 아! 됐다! 오, nice 키퍼. 됐다! 와! Nice! 2대1. 자, 준비, 플레이! 아이, red팀 분위기 탔다.
그대로 그대로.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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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오! 와! 아! 아하! 오케이, red, 그 green팀 볼. 자, 키퍼 change 하겠습니다. 키퍼 change, 잠시만요. 자, 키퍼 change. 다시 green 볼. 플레이하겠습니다. Green 볼, green팀 볼, green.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플레이. Last 6분. 자, green팀 6분하고 좀 쉴 수 있습니다. 바짝. 아이, 좋아요.
됐다. 까비. 좋아요. 됐다. 오! 와, 코너킥, 코너킥. 플레이. 아, nice. 2번, 6번 좋아요. 아이, good 패스. 됐다. 조심. 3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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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1. 와! 동점, 동점. 자, 좋아요. 자, 플레이, 바로 플레이했습니다. 자, 2대2 동점이에요. 자, 좋아요. 그린팀 화이팅! 아! 와! 와! 진짜 아깝다. 코너킥, 코너킥. 와, nice 플레이. 와! Nice. 자, 바로 플레이, 바로 플레이 했습니다. 자, 4분 남았어요. 레드팀 동점 갑시다. 그린팀 한번 한 골 더 넣고 현재 3대2입니다.
아, 소리.
플레이. 조심. 됐어. 오케이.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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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또 그린팀 볼 좋아요. 빠른 인증 좋습니다. 아, good 패스. 조심. 아, nice, nice. 레드팀 볼. 오케이. 자, 가자, 가자, 가자. Good 패스.
아이! 아웃, 아웃, 아웃. 자, 플레이. 아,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좋습니다. 또. 돌아, 돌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조심. 패스. 됐다, 됐다. 아, 까비. 자, 가자. 또 플레이. 자, 아웃 아웃 레드팀 볼. 자, 1분 남았습니다. 1분, 1분. 패스. 오! 나이스 볼. 자, 라스트 공격 플레이, 플레이. 바로 하겠습니다. 플레이. 아, 나이스 골. 플레이, 플레이. 됐다. 됐다. 어이. 자, 아웃 때문에 끝, 아웃. 아, 수고했습니다.